안녕하세요. 강남맛집의 지원팀 강영규.
최나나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강남맛집을 통해 성공적인 매출 효과를 보신 성남의 푸치니 앞에 와 있습니다. 얼마나 효과를 보셨는지 저희가 인터뷰를 한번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업체 인터뷰를 담당하게 된 최나나.
강영규입니다.
간단하게 대표님 업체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곳은 성남시 분당구에 위치하고 있는 푸치나우입니다. 판매 음식은 이탈리안 대표로 주 음식을 하고 있고요. 운영 기간은 8년 정도 됐습니다.
대표님, 그러시면 저희 이제 강남맛집과 광고를 진행하신 기간은 얼마나 되신 건가요?
강남맛집이요.
이게 저희가 플랫폼이 이름이 네, 강남맛집으로 개편이 돼가지고 네, 그래서 하나를 저희가 다시 한번.
강남맛집.
대표님, 그러시면 저희 강남맛집과 광고를 진행하신 기간이 얼마나 되신 건가요?
네, 지금 6년이 됐습니다.
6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저희와 함께 해주셨는데 저희 강남 맛집을 통해서 손님분들이 많이 찾아와 주셨나요?
네, 손님들이 많이 그동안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좀 이용을 하셨는데 강남 맛집을 통해서 글로벌 마케팅을 통한 젊은 고객 30, 40대의 고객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제 저희와 광고를 하시기 전과 아니면 저희와 이제 광고를 하시고 나서 여러 가지 변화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에서 특히 대표님께서 좀 체감을 하셨나요?
고객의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고객들이 연세가 있으신 그런 고객들을 많이 이용을 하셨었는데 글로벌 마케팅을 통해서 보니까 젊은 모바일을 잘 사용하시는 3, 40대의 고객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네.
아마 이 인터뷰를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고 중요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희와 진행을 하시고 매출이 얼마큼 향상되셨나요?
기존 매출의 고객들이 변화가 있으면서 젊은 계층들의 그 소비 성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20% 정도 매출이 신장됐습니다.
정말 많이 오셨네요, 대표님.
정말 그래.
예.
저희 이제 강남 맛집과 진행을 하시면서 특별히 좋았던 점이나 아니면 대표님께서 좀 만족스러웠던 점이 있으실까요?
그동안은 그 일반 고객들을 적극적인 홍보를 못해서 유치를 못했는데 이 강남 맛집을 통해서 홍보를 하다 보니까 젊은 계층들, 모바일을 이용하는 그런 고객들이 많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사실 저희뿐만 아니라 대표님께서도 매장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대표님께서 공개가 가능하시다면 대표님만의 노하우를 어떤 게 있으실까요?
호텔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그쪽에 그런 연관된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분들을 통해서 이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으면서 매출을 유지했었는데 강남 맛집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는 이 젊은 계층들도 신규 고객들이 신장을 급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습니다. 앞으로 강남 맛집을 통해서 신규 고객들을 창출하게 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대표님께서도 엄청 신경을 좀 많이 써주셨기 때문에 두 배의 시너지 효과를 보신 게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도 꾸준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시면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대표님들이 계실 거예요. 저희 강남 맛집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또 한편으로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해주신 말씀 있으실까요?
예. <clears throat> 저는 오너의 셰프이다 보니까 이러한 것들을 마케팅, 홍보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했습니다.
네.
주변에 그래서 내 음식, 내 기술만 갖고서 마케팅을 하면은 손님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러면 조금 기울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강남 맛집이라는 그런 기업을 통해서 홍보를 하시면 보다 적극적으로다가 고객 유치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홍보를 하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이 젊은 계층이라든가 내가 어느 계층 공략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그것을 광고를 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작년 생각이 좀 앞으로도
예, 해야죠.
<laughs>
네, 소중한 인터뷰가 나갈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노력하는 강남맛집 되겠습니다. 네, 파이팅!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